스마트폰 여권 조회 방법. 지금 내 여권 스마트폰으로 바로 확인하고 싶다면 이 순서대로만 하세요. 1분이면 발급 진행부터 만료일까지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1. 정부24 앱 또는 모바일 웹을 열고 간편인증, 네이버, 카카오, 패스 등으로 로그인합니다. 2. 검색창에 여권 입력, 여권 발급 진행 상황 조회 또는 여권 사실증명 메뉴를 선택하세요. 진행 상황 조회는 접수, 제작, 교부 단계와 수령 가능 일자를 보여줍니다. 사실증명은 발급 사실과 기본 정보를 공식 문서로 확인할 때 유용합니다. 3. 외교부 영사민원24 앱 웹에서도 동일하게 본인 인증 후 발급 진행과 수령 장소를 조회할 수 있어요. 해외 체류 중이면 영사민원 24가 더 편할 때가 많습니다. 4. 여권번호 만료일이 필요하다면 이미 발급된 여권은 실물에 표기되어 있고 분실했거나 번호 확인이 급하면 정부24에서 여권 사실증명을 전자문서로 발급받아 확인하세요. 수수료가 있을 수 있음. 5. 보안 팁. 공용 와이파이는 피하고 전자문서는 기기 잠금, 앱 잠금으로 보관, 캡처 시 클라우드 자동 업로드 설정을 점검하세요. 이렇게만 하면 스마트폰 하나로 여권 조회 끝!